아, 네, 원장님. 당화혈색소가 높다고 이런 결과에서 나왔는데, 어, 당화혈색소가 뭐예요?
이 당화혈색소란 과연 무엇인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진료 볼 때 환자분 당화혈색소가 뭐 오 점 팔이에요, 당뇨 전 단계예요, 조심하셔요, 두 달 뒤에 오세요. 다시 또 측정을 해보면 뭐 오 점 칠로 좋아졌어요, 오 점 육이에요, 아니면 육 점 영으로 좀 안 좋아졌어요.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때마다 잘 모르시는 분이 많습니다. 당화혈색소가 뭔가요? 뭐를 이렇게 부르는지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우리 몸의 적혈구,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이런 건 아시잖아요. 적혈구에는 산소를 운반하는 헤모글로빈이라고 하는 혈색소가 있어요. 헤모글로빈 수치를 가지고 빈혈이 있다, 없다 이렇게 많이 판정을 하거든요. 이 헤모글로빈이 혈당, 혈당은 이제 포도당이잖아요. 혈당에 오랫동안 노출이 되면 이 헤모글로빈에다가 당이 탁 들어붙는 헤모글로빈이 되는 거예요. 이것을 당화, 영어로는 glycated 또는 glycosylated, 당이 들어붙은 혈색소라고 불러요. 그래서 헤모글로빈은 약자로 에이치비 이렇게 적고 당화 혈색소는 에이치비에이원씨 또는 헤모글로빈 에이원씨라고 해요. 그래서 헤모글로빈 에이원씨는 한국말로 하면 당화 혈색소예요.
왜 그거를 에이치비에이원씨라고, 특히 에이원씨라고 부르는지 어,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성인의 헤모글로빈은 구십칠 퍼센트의 헤모글로빈 A, 이 점 오 퍼센트의 헤모글로빈 에이투, 그리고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의 헤모글로빈 F, 이렇게 세 종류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 헤모글로빈 A를 크로마토그래피법으로 분석을 해보면 구십오 퍼센트의 일반적인 헤모글로빈하고 약 오 내지 육 퍼센트 정도의 미량의 당화 헤모글로빈으로 구성되거든요. 이 당화 헤모글로빈을 통칭해서 헤모글로빈 에이원이라고 해요. 자, 아까 헤모글로빈 A가 대다수였는데 그 중에 당화된 헤모글로빈은 에이원입니다. 이러한 헤모글로빈 에이원은 베타사슬 N 말단에 발린 잔기에 포도당이 결합되어 있어요. 어렵죠? 즉 헤모글로빈의 끝에 포도당이 그냥 결합된 형태인데 이 에이원에는 에이원에이, 에이원비, 에이원씨 이 세 가지가 있어요. 이 세 가지 중에 에이원씨가 당화 헤모글로빈의 대다수를 차지하기 때문에 흔히 당화혈색소라고 부르면 헤모글로빈 에이원씨라 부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적혈구 수명이 한 백이십 일 정도 되거든요. 근데 헤모글로빈 에이원씨는 지금 말고 지난 이 내지 삼 개월의 평균 혈당 수치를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지난 한 이 내지 삼 개월의 평균 혈당을 반영하기 때문에 검사도 이 내지 삼 개월에 한번 해야 보험 적용을 받습니다.
네, 원장님, 당화혈색소가 좀 높은 사람인 경우에 이거를 어떻게 그러면은 해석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네, 그 진료를 보면 당화혈색소가 경계인 분들, 당뇨 전단계인 분들이 매우 많거든요. 그래서 이분들 진료 오실 때마다 당화혈색소가 얼마예요? 또는 얼마가 좋아졌어요? 얼마가 나빠졌어요? 계속 그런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 당화혈색소가 갖는 세 가지 의미는 첫 번째, 당뇨 경고예요. 당뇨가 임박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하는 경고입니다. 이 당화혈색소가 높은데도 조심하고 관리하지 않으면 한 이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오 년 내에 당뇨가 발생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 칠십 퍼센트가 궁극적으로는 당뇨로 넘어간다고 알려져 있어요. 한 일 년에 칠 퍼센트 정도 당뇨를 진행하기 때문에 지금은 전 단계이지만 조심하고 체중 관리하고 적게 먹고 달지 않게 먹고 운동하지 않으면 당뇨로 넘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이제 경고를 보내는 사인이다. 두 번째는 당뇨를 진단하는 거죠. 정상은 이제 당화혈색소가 오 점 육 이하, 오 점 칠에서 육 점 사는 이제 당뇨 전 단계, 육 점 오부터는 이제 당뇨로 진단하거든요. 당뇨를 진단하는 방법은 그 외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공복 혈당이 이제 백이십육 이상 나오거나, 뭐 다음, 다뇨, 체중 감소 이런 전형적인 당뇨의 증상이 있으면서 식전이건 식후 어느 때고 잰 혈당이 이백 이상 나온다든지, 개원가에서는 잘 하진 않는 검사이지만 경구당부하 검사, 이 포도당을 섭취하고 나서 식후 두 시간 혈당이 이백 이상 나오면 이렇게 당뇨로 진단되는데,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 수치를 가지고 당뇨를 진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또 세 번째는 당뇨 개선의 지표, 즉 당뇨가 개선이 되고 있는지 안 되는지 지표로 사용합니다. 당뇨로 진단받은 사람이 열심히 식이조절, 운동, 약물 치료를 하면 당화혈색소는 감소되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이러한 치료에 반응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반응 지표로 사용됩니다. 당뇨인의 경우에는 당화혈색소가 칠 점 공 미만으로 조절되는 것이 좋고요. 칠을 먼저 달성하면 이 차 목표는 육 점 오 이하로 낮추는 것이 합병증 발생을 막기 위해서 권장됩니다. 그래서 한국인에 있어서 궁극적인 당뇨인의 당화혈색소의 목표는 육 점 오 이하입니다. 그래서 당화혈색소가 만족할 만큼 떨어지지 않으면 당뇨약을 변경 또는 증량을 할 수가 있고, 또 당화혈색소가 충분히 목표만큼 떨어지면 감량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 당화혈색소가 일씩 올라갈 때마다 혈당은 삼십씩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꼭 일치하는 것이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병원에 따라서 당화혈색소를 측정하는 방법은 틀린데, 우리 병원에서는 정맥혈을 채취해서 결과를 하루 뒤 받아보는 검사법도 있고요. 당일날 손가락 끝에 피 한 방울로 수분 뒤에 결과가 나오는 그런 간단한 방법도 있습니다. 차이는 거의 없는 것으로 보이고요. 병원마다 또 결과치가 약간씩 다를 수는 있지만 기계의 정도 관리, 이런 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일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는 드물어요.
혹시 높게 나왔다면 어떤 것들을 주의해야 될까요?
당뇨 전 단계로 이제 의사로부터 진단을 받았다면 대부분 많이 당황을 하십니다. 아, 이 당화혈색소를 어떻게 하면 떨어뜨릴 수 있나요? 많은 질문을 하시는데 가장 확실한 방법은 체중 감량이에요. 근데 이게 너무 좀 이게 모호한 방법이지 않습니까? 그 외에 어떤 것을 실천하는 것이 좋으냐, 이렇게 한 다섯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달지 않게 먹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어, 입에 넣어서 단 것은 가능한 드시지 말라고 저는 말씀드리고요. 면, 면은 뭐 종류가 많죠. 떡, 빵 안 드실 수는 없지만 가능한 멀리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과일을 또 많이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과일은 몸에 좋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거든요. 과일도 답니다. 다니까 혈당을 많이 올리죠. 특히 주스로 갈아서 먹으면 더 올라갑니다. 두 번째는 기름지지 않게 드십시오. 세 번째는 식후 운동을 꼭 하세요. 식전이 아니라 저는 꼭 식후 운동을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운동을 하세요 그러면 어, 저는 아침에 굉장히 운동을 많이 합니다. 근데 그보다도 저는 식후 운동을 하라는 이유는 무엇이든 음식을 드시면 혈당 올라가게 되거든요. 이 운동을 통해서 이 근육이 혈당을 쓸 수 있게 하시면 혈당이 운동 전에 비해서 꽤 많이 떨어집니다. 이게 두세 달을 모인 게 당화혈색소니까 뚝뚝 잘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운동은 뭐 저는 식전 식후 다 해요 그러면 좋고요. 운동을 안 하신 분이라면 꼭 하시되 하더라도 반드시 식후, 특히 저녁 식후에 운동을 꼭 하고 주무십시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 받으면 혈당이 많이 올라가요. 스트레스 호르몬 때문에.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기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잘 자야 됩니다. 숙면을 취해야 혈당도 떨어집니다. 이 다섯 가지, 달지 않게 먹기, 기름지지 않게 먹기, 식후 운동, 특히 저녁 식후 운동 꼭 하세요. 스트레스 받지 말고 숙면 취하기. 당화혈색소를 약물 없이 낮추는 방법은 제 생각에는 다섯 가지 정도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노력해도 당화혈색소가 당뇨병을 진단하는 기준이 육 점 오를 지속적으로 몇 달 간격으로 계속해도 육 점 오를 초과한다면 그때는 약물의 힘을 빌리는 것이 좋아, 좋습니다. 당뇨 치료는 가장 중요한 게 식이조절, 운동, 약물 이 세 가지예요. 이 세 바퀴가 같이 돌아가지 않으면 당뇨 조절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화혈색소가 이 세 가지를 아무리 했는데도 잘 떨어지지 않으면 전문가와 식단 및 운동에 대해서도 꼭 상의를 한번 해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식단과 운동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